이제는 말할 수 있다. 매년 피부과에 갖다 바친 돈만 몇백 몇천만 원인 거 여러분들 모르셨죠? 돈만 날렸어요. 그랬던 저가 진짜 피부 너무 좋아 보이지 않나요? 그냥 생활 자체가 예뻐 보여. 미쳤어요. 이거 진짜 미친 제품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우입니다. 여러분 요즘 본격 환절기라 피부 고민 많으시죠? 저는 이 시기만 되면 피부 컨디션이 많이 떨어져서 그런 건지 막 피부에 뭐가 나기도 하거든요. 제가 일 년 중에 가장 피부가 많이 뒤집어지거나 뭐가 많이 나는 시기가 바로 이 가을철. 여기도 났고 여기도 났고 여기도 났고 진짜 미치겠어요. 이만큼 피부 컨디션이 확 떨어지는 시기가 바로 이 가을철 환절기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환절기 때 민감성 피부들도 쓸 수 있는 역대급 홈케어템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건 비밀이었는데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제가 간혹가다 beauty secret day라고 칭하면서 매년 피부과에 갖다 바친 돈만 몇백 몇천만 원인 거 여러분들 모르셨죠? 다들 시술 공주라. 그래서 이 시기만 되면 다시 피부과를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런 생각을 싹 잠재워준 홈케어 방법과 더불어 지금의 역대급 피부를 자랑하는, 일단 메이크업을 하긴 했어요. 하지만 요렇게 피부 광채가 엄청나지 않나요? 이런 엄청난 꿀템까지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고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여러분 피부 좋아지겠다고 피부과에서 추천하는 시술을 받았다가 아프기는 뒤지게 아프고 또 다운타임이라고 해서 시술을 회복하는 그런 회복 기간도 갖고 또 받았는데 아무런 효과 없고 피부는 더 민감해지고 어머나 돈만 날렸네 했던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네 맞아요. 제 얘기입니다. 돈만 날렸어요. 앞으로 여러분들의 돈을 혹은 제 돈을 아껴줄 그 효자템, 아누아의 피디알엔 세럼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지만 세럼 맞고요. 인공눈물 아닙니다. 이게 작년부터 엄청난 유행의 그 성분 바로 피디알엔. 이제는 너무나도 유명해진 성분이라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 피디알엔이 연어의 정소에서 추출한 디엔에이 분절체로 피부에 너무나도 잘 맞는 성분이라 그런지 피디알엔 덕후로서 시중에 나와있는 피디알엔 제품들 정말 많이 사용해봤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확실히 다른 제품들과 차별점이 있더라고요. 이 제품 효과는 확실하면서 무겁지 않은 제형으로 한 번만 딱 바르더라도 확실한 광이 도는데 겉에서만 도는 그런 광이 아니라 피부 속부터 채워주는 그런 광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예전에 쿠션 리뷰였나? 라이브에서 잠깐 보여드린 적이 있을 정도로 테스트를 정말 오랫동안 했거든요. 이게 날짜가 적혀져 있나? 칠월 삼일이라고 적혀져 있는 이런 테스터, 그리고 대용량. 진짜 칠월부터 사용했을 정도면은 진짜 오랫동안 사용했거든요. 여러분 이걸 아실지 모르겠는데 팔, 구월에 원래 신제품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광고를 제가 다 거절했었거든요. 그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었다. 지금 요거부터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요거 때문이었다. 진짜 찐으로 이게 너무 효과가 좋다 보니까 다른 거를 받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제가 구월 초에 올리브영 오특 리뷰와 더불어 쿠션 여섯 종을 리뷰를 했었잖아요. 그랬다 보니 피부 상태 진짜 매일같이 쿠션을 리뷰를 하기도 하고 그때 오특 리뷰라서 제가 잠을 잘 못 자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이렇게 썩어 있는데요. 근데 다음 영상 보시면 피부가 또 멀쩡해요. 그만큼 효과가 엄청났다. 이따가 나오겠지만 제가 오늘도 이거를 바르고선 진짜 매트한 쿠션을 이렇게 발랐거든요. 근데도 피부에 광 보세요. 깜빡하고 크림도 안 발랐는데 요런 상태. 진짜 제가 이거 촉촉한 쿠션을 썼으면 말을 안 해요. 벨벳한 쿠션을 썼는데 요런 스파광까지. 그러면 이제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생얼 상태 zoom in. 조금 부담스럽다고요? 그렇다면 살짝 줌 아웃. 아, 바르기 전에 제가 예전에 유튜브 영상에서 피부과 의사들이 하는 홈케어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이 엠티에스를 롤링 롤링한 다음에 인공 눈물을 뿌려라.
너무나도 획기적이잖아. 인공 눈물이라니 완전 가성비 넘치잖아 싶어가지고 이 엠티에스도 사고, 사실 이거 전에도 다른 제품이 있었거든요. 그 제품 딱 사용함과 동시에 피부가 너무 붉어져가지고 일단 너무 자극적이어서 안 되겠다. 심지어 인공 눈물 발랐는데 그냥 물 같았다. 아니야, 이 엠티에스가 문제였을 거야. 그래가지고 구매한 이 제품. 심지어 그때 약국 가가지고 PDRN 성분이 들어간 인공 눈물 주세요 해서 받은 제품이랑 같이 롤링 롤링해서 발랐는데 여전히 효과는 없었다. 아니 그냥 없어요 그냥. 그래도 이거 쿠팡에서 꽤나 돈 주고 구매한 제품이니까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아누아 제품은 다르지 않을까 해가지고 엠티에스 한 다음에 발랐어요. 저는 엠티에스랑은 이렇게 거리가 먼 걸로. 저처럼 진짜 극예민 민감 보스이신 분들은 그냥 손으로 문질문질 톡톡 두들겨서 흡수시켜주면 끝! 바르고 흡수시켜주고 바르고 흡수시켜주는 방법이 가장 좋았어요. 저도 지금은 피부가 많이 회복되어가지고 요거 하나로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바르고 있는데, 피부가 많이 민감해졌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걸로 한 번에 그냥 두 번, 세 번 겹겹이 이렇게 쌓아서 발라두는 거 추천! 자, 이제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물처럼 흐르는 거 보이시나요? 좀 더 줌인해서 보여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문질문질. 반대쪽도 마찬가지. 쓱쓱쓱 하면은 이렇게 삼 초 만에 하나, 둘, 셋. 헉, 진짜 피부 너무 좋아 보이지 않나요? 이게 진짜 이게 그냥 그냥 이런 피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잠깐 아이폰 화면 보여드리자면 짜잔! 요렇게 맨들맨들한 이런 예쁜 피부 광. 이건 진짜 미쳤어요. 이거 진짜 미친 제품이에요. 이거 진짜 피부 컨디션을 확실히 끌어올리는 그런 제품. 아니 진짜 이런 호들갑이 그냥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진짜 피부에 맨질맨질한 이런 반딱반딱한 스파광. 진짜 너무 예뻐 보이지 않나요? 그냥 생얼 자체가 예뻐 보여. 저 진짜 웬만해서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이거는 민감성, 트러블성, 건성, 지성, 복합성 상관없이 이거 진짜 다 써야 돼. 진짜 무조건 써야 되는 그런 제품이 되었다. 피부 컨디션, 어머, 진짜 이거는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거와 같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냥 저 진짜 아예 스킨케어 없이 그냥 쌩얼 상태에서 요것만 바른 거예요, 여러분. 제가 다른 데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볼이라든지 여기 볼 끝이라든지 햇빛 알러지 요것보다 저는 턱이 진짜 많이 신경 쓰이거든요. 왜냐면 제 피부에서 가장 극도로 예민한 구역이 바로 턱이거든요. 진짜 이거는 삼 일 이내로 망가진 피부 컨디션을 확 끌어올려주는 그런 제품이라는 점. 그리고 요렇게 한 번 더 바르면은 요런 반딱반딱 광이 더 많이 살아나거든요. 여러분 진짜 미치지 않았나요? 나 이런 피부 진짜 오랜만이야. 진짜 이런 피부에 개똥을 바르더라도 잘 발릴 것 같지 않나요? 진짜 메이크업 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완전 저렴한 다이소 쿠션 톡톡톡 그냥 올려줄게요. 이거 심지어 매트 쿠션이거든요. 매트 쿠션이면은 어때요? 원래 보슬보슬하게 떨어져야 되는데 어머, 이렇게 피부 위에서 광 도는 거 보이세요? 진짜 쿠션 대충 발랐잖아요. 진짜 토토토톡 이렇게 바르기만 했는데 바른 쪽? 안 바른 쪽. 이게 매트해 보이나요? 이거 매트 쿠션인데 매트, 매트한 질감이 안 나. 이렇게 반딱반딱한 스파광이 안에서 이렇게 싹 비춰주니까 역대급 피부가 완성되었다. 반대편도 한번 발라볼게요. 톡톡톡톡. 전혀 안 매트해 보여. 아, 채우님 아이폰으로 맨날 보여주는데 요번에 필터 끼고 보여주네, 그런 말 하실 수도 있으실까봐 제가 아이폰 기본 화면으로도 헉, 여러분 이렇게 반딱반딱 속광 이렇게 느껴지는 거 보이세요? 진짜 완전 대충 발랐거든요? 헉, 근데도 은은하게 싹 속광이 비춰지는 요런 느낌. 생각해보니까 저 크림도 안 발랐는데요? 어, 크림도 안 발랐는데 요렇게 광이 난다고? 이게 가능한 건가? <laughs> 여러분, 그럼 제가 이 제품을 왜 추천하는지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느낀 점과 더불어 이렇게 발라보면서 눈으로 직접 확인했다면 이 제품에 대한 설명 도와드려야죠. 사실 이 제품 안에는 PDRN 성분뿐만 아니라 우리 피부 노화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콜라겐이라든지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지 마스크팩 없이도 빠르게 망가진 피부를 확 boosting 시켜주면서 되게 탱글탱글한 그런 피부를 만들어줘요. 그리고 엠티에스가 필요 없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데요. 이 제품은 세 배 이상, 무려 세 배 이상 흡수가 빠르다고 해요.
이게 뭐 진화된 리포좀 공법으로 스마트 캡슐이 들어가 있는데 이 스마트 캡슐이 피부 각질층을 통과할 때마다 캡슐이 벗겨지면서 흡수시켜주는 그런 원리를 담았다고 하는 이런 공법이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들고 있는 이 공병을 보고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와, 아누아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인공눈물 용기에다가 세럼을 담아. 우리 눈이 건조하신 분들 일회용 인공눈물 갖고 다니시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막 피부가 건조하다고 세럼을 들고 다니시는 분들 아마 없을 거거든요. 일단 제 주변에는 없었습니다. 근데 이걸로 가능해졌어. 이제 밖에서도 피부가 건조할 때든 아니면 메이크업 수정할 때든 언제든 사용이 가능해졌다. 심지어 이렇게 낮게 포장되어 있어서 보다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는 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게 나오자마자 대박을 터뜨려서 그런 건지 뭔가 대용량 출시도 나와달라고 사람들 요청에 따라 대용량도 나왔다는 점. 여러분, 현재 올리브영에서 피디알엔 세럼 삼십 밀리리터와 더불어 인공눈물 열 개입 기획 세트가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정가가 얼마냐? 삼만 구천 원. 원래대로라면 삼만 구천 원인데 시월 딱 한 달 동안만 이만 오천구백 원에 만나볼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이거 진짜 진짜 좋거든요. 완전 피부 컨디션 끌어올려 하는 그런 제품이라는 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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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웬만한 피디알엔 다 써봤는데 정말 정말 좋습니다. 환절기인데 내 피부 구원템 찾고 계셨다 하셨던 분들 이번 기회 놓치시지 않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까뜨.